안녕하세요. 주식분석하는 남자입니다. 광복절 대체 휴일이었는데요. 어제 휴일을 쉬고 나서도 오늘 국내 증시가 힘을 못 썼습니다. 오늘 8월 17일이고요. 화요일이죠. 불타는 화요일이 아니라 퍼런 시퍼런 화요일이었습니다. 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이 백신 관련주들, 뭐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출하가 됐다는 그런 소식에 급등하는 종목, 개별 종목들도 있었지만 워낙 반도체부터 오늘은 2차전지까지 초토화되면서 상당히 심리는 냉랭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종가상으로 가면서 반등을 기대해 봤지만 개인들의 적극 매수에도 코스닥은 약 거의 3% 가까운, 그죠? 3% 내로 끝났는데요. 코스피도 1% 이상 하락을 했고요. 종가가 저가가 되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사진을 제가 갖다 보여드린 거는 좌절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추가 하락이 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거의 거의 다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 왔다고 생각하느냐? 제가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을 이미 구독하셔서 저와 오랜, 제가 작년 8월 29일인가 30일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오랫동안 같이 하신 분은 저 나름대로의 어떤 생각과 논리를 말씀드리는 걸 분명히 알 거고요. 오늘 처음 또 유튜브를 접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고 매일 영상을 통해서 시장뿐만 아니라 종목들도 픽픽픽을 통해 가지고 피킹하는 그런 말씀들을 드리고 있으니 투자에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사실 지난 한 주간 주식시장을 잠깐 살펴보면요. 이거 어제 원래 광복절 날 좀 올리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좀 몸이 좀 계속 안 좋아서 올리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원래 주말에도 계속 영상을 올렸었는데 주말에 좀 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몸이 좀 나으면은 주말에도 이슈 있는 그런 영상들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S&P 500 지수가 지난주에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을 했어요. 미국의 다우존스 산업도 마찬가지고요. 나스닥이 일부 빠졌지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코스피의 차트와는 완전히 다르죠. 그죠? 지난 한 주간의 모습인데요. 코스피는 지난 한 주간의 모습이 이랬습니다. 2.6% 정도 가까이 하락을 했고, 뭐 한 주간 동안 거의 지난주 금요일이 종가가 저가였는데 오늘 또 시작부터 또 더 내려가는 모습으로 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난 한 주간 코스닥 지수는 어땠습니까? 1.75% 정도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만이 2. 거의 9% 하락을 하면서 지난 일주일 동안 하락보다 더 높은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역시 코스닥도 주초 대비 거의 주 마감이 안 좋은 모습으로 끝났죠. 지난 한 주간 주식시장을 잠깐 좀 리마인드 해봤는데요. 오늘 마감 시황 볼게요. 코스피는 그죠? 1% 조금 안 빠졌네요. 종가에. 어쨌든 거래대금이 21조. 거래대금이 근데 많이 터졌어요. 그쵸? 아마 이게 카뱅이랑 최근에 상장주들에 대한 이슈가 여전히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코스닥은 12조, 그죠? 2.86%, 약 3% 정도 빠졌죠. 거래 종목수랑 뭐 상승 하락 종목인데 하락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죠? 개별 종목 시장이었다고 하지만 하락 종목이 거의 10배 정도, 8배, 10배 정도, 그죠? 됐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미국은 다우산업, S&P가 또 신고가로 마감을 했고요. 차트가 지금 미국은 이렇게 갔으면은 한국은 지난주부터 이렇게 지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니케이 아시아 시장이 좀 안 좋았고요. 그쵸? 오늘 개인이 코스피 6천억, 코스닥이 2천억 정도, 외국인이 4천억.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덜 팔았네요. 지난주에는 외국인이 하루에 막 1.5조 원씩 팔았잖아요. 1일에. 그죠? 1일에. 그래서 지난주에만 던진 물량이 7조 원 가까이 됐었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덜 팔았어요. 거래대금 뭐 치면. 그리고 이 물량 중에 거의 8할이 또, 그죠? 뭐였죠? 전기전자 업종이 있습니다. 오늘 전기전자 업종 어땠죠? 근데 하이닉스가 또 오늘 보합세, 지난주에 이어서 삼성전자는 거의 약보합. 근데 오늘 삼성바이오가 100만원을 드디어 종가상으로 넘어갔고요. 카카오뱅크가 무려 14%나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에 올랐습니다. 지금 이 전기전자 업종은 팔지만 이런 종목들은 외국인이 사고 있다는 게 특징적이죠. 뭐 SK바이오사이언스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장중에 거의 25%에 급등했다가 종가는 윗꼬리를 많이 달았지만 최근에 거의 단기적으로 50% 가까이 올라왔고, 제가 추천 영상도 올렸었습니다. 19만원대 후반에. 나머지 업종도 cyclical이나 뭐 기존의 뭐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다 약했다. 심지어 언택트 관련주인 카카오랑 네이버도 오늘은 뭐 약했다. 오늘 이슈가 이 환율인데요. 환율을 계속 제가 지켜본다고 했잖아요. 이게 1176원, 11개월 내 거의 최고치까지 올라왔습니다. 무려 7년이나 올랐고요. 이게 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좀 잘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좀 짚고 넘어갈게요. 11개월 내 최고인 1176.3원, 외국인 매도가 지속되기 때문에 이거를 환율 때문에 외국인이 매도하는 거냐, 그죠?
아니면 외국인이 매도하면서 자금이 송금되니까 국외로 환율이 오르는 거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다른 신흥국들 환율이랑 비교해 보면 외국인 매도가 환율을 끌어올리는 걸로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미국, 중국의 경제지표가 위축됐습니다. 야, reopening 경제재개 된다며. 근데 델타 변이 바이러스 있잖아요. 그죠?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게 미국의 일일 확진자가 13만 5천 명까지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이게 뭐 백신을 미접종한 관련 주에서 좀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결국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매우 위축됐습니다. 코로나 이전까지 거의 지표가 나오는 그런 모습. 고용과 인플레이션 위축 지표로 대표적인 소비자 심리지수인데, 이거 불구하고 테이퍼링을 11월에 실시한다? 이게 월가에서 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9월에 논의가 되고 11월부터 긴축을 해서 내년도 6월 22년 마무리를 짓겠다. 금리 인상이 아니에요. 자산 매입 지금 월 1200억 달러를 매입하고 있는 것들을 자금에 대한 그런 유동성을 긴축하겠다는 테이퍼링이죠. 오늘 외사 CLSA 증권사, 지난주에 뭐 모건스탠리의 삼성전자 때리기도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또 삼성전자 하이닉스 투자 의견을 변경했어요. 물론 디램 환경이 좋다 이렇게 변경한 건 아닌데, 목표가도 낮췄어요. 근데 지금은 단기 하락이 높았기 때문에 반등의 무게를 둔다. 근데 이건 시간이 걸릴 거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단순히 디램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비메모리, 뭐 핸드셋 여러 가지 사업 부분에서 결국 주가가 뭐 PBR 개념, 순자산 개념으로 해가지고 버틸 것이다. 이런 논리로 또 오늘 우리를 갖고 놀았습니다. 자, 글로벌 매크로 이슈가 아닌 이유를 사실 어제 광복절 연휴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환율이에요. 원화 약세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원화만 27원이 올랐습니다. 27원. 원화 약세죠. 그죠? 달러 대비 원화 약세요. 그리고 오늘만 또 7원, 거의 35원이 약 일주일 사이 올랐는데요. 그죠? 이거는 원화가 거의 3% 가까이 절하된 거거든요. 3%. 근데 글로벌 신흥국에서 이렇게 1% 이상 절하된 국가는 없었습니다. 최근 요 원화가 절하되는 동안. 즉 매크로 이슈를 환율적으로 보통 판단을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뭔가가 이슈가 되면은 이게 사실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원화만 약세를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미국 증시를 왜 한 주간 브리핑에서 보여드렸냐면 신고가를 경신 중이에요.
근데 이 신고가 경신 중인데 이번에 코로나 우리나라가 뭐 일일 확진자 거의 2,000명 가까이 육박을 하고 거리두기가 계속 연장이 되고 백신 접종률이 생각보다 안 올라가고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다시 빠진다? 그러기에는 미국도 지금 일일 확진자가 또 최고치로 막 넘어가려고 하는데 미국은 증시가 이거에 별로 개의치 않는다는 거죠. 물론 백신 접종률 때문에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선진국과 신흥국. 하지만 전세계 증시가 코로나 때문에 작년처럼 빠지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8월 초 수출 동향도 발표를 했는데요. 맑음입니다. 맑음. 전년 동기 대비 46.4%나 무려 증가를 했고요. 8월 1일부터 10일 수출액이 127억 달러인데 전년 동기 대비 40억 달러 증가했고요. 여전히 반도체 쪽에서 44.6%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MCU 같은 mobile control unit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쵸? 결국에는 좀 디램 쪽이랑은 좀 다른 얘기는 있을 수 있는데 여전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반도체 업황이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국내 수출 동향도 우리 코스피에 결국 뭐 순이익 지금 뭐 PER 이게 trailing PER이 11배 정도까지 내려왔다고 하잖아요. 순이익 대비 주가가 가격 조정이 갑자기 빠르게 나타나면서 PER이 내려온 거죠. 그래서 뭐 충분히 버틸만 하다, 이런 게 지금 애널리스트들의 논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글로벌 매크로 이슈 아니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봤을 때 저는 환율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즉 타 신흥국은 환율 절하가 달러 대비 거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없어요. 그죠? 있긴 있는데 이렇게 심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 오늘 코스닥 차트 잠깐 볼게요. 그리고 이거 2차전지 쪽인데요. 거의. 그죠? 2차전지. 오늘 어땠습니까? 에코프로 뭐 이거 장중에 좀 제가 캡처를 한 거긴 한데 거의 이렇게 비슷하게 빠졌어요. 근데 지수가 3% 빠졌는데 종목은 뭐 거의 장난 아니었죠. 투매 막 수준이었습니다. 투매 수준. 그리고 이 장대 음봉 보십시오. 결국에는 이 이평선들, 그죠? 이동평균선들의 갭을 메우는 가격 조정이, 프라이스 조정이 빨리 나타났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난번에 여기서 5월 초에 한번 버텼던 120일 이평선까지 내일 한번 내릴지 모르겠어요. 근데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코스피는 지금 깨졌습니다. 근데 코스닥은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차트를 오늘 만들었고, 일단 픽픽픽 종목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따가 끝나기 전에 지금의 시장에 대해서 추가 하락 부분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요새 되게 중요한 시기잖아요. 난 돈 있는데 더 사야 되나요? 이런 뭐 어떤 대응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7월 16일 날 증시하락 왜 오른 종목 막 이러면서 하이비전 시스템을 소개했었어요. 거기에 2차전지, 그죠? 뭐 기대감도 있지만 가장 강력한 건 EQ 실적이라고 했는데 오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게 났어요. 분기 영업이익, 그죠? Operation profit이 사상 처음으로 200억을 돌파했거든요. 야, 대단한 거예요. 이 회사 시총이 지금 올라서 3천억입니다. 지금 분기 이익이 200억. 만약에 3분기, 4분기, 뭐 3분기에 또 애플 신제품 나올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애플향 카메라 모듈 검사 회사기 때문에 이게 애플이 나오고 4분기에 온건이 반영이 된다면은 작년처럼 지연이 안 되면은 올해 잘하면 400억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 회사 지금 애널리스트의 컨센이 얼마로 잡혀 있는지 아세요? 176억입니다. 뭐가? 연간 영업이익이, 연간 OP가 176억이에요. 서프라이즈예요. 진짜 서프라이즈입니다. 근데 거기에 2차전지 장비 그 기대감도 있고 제가 여기에 메타버스 이것까지 엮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픽픽픽 종목의 하이비전 시스템을 추가로 말씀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지금 오늘 신고가였는데 장중에 이거 만약에 조정받으면 사야 된다고 저는 무조건 생각합니다. 시가총액 3천억이 아니라 5천억을 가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면. 자, 자세한 건 7월 16일 날 얼마 올린지 안 됐기 때문에 이 영상을 꼭 찾아서 구독하시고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할 얘기가 핵심은 이거거든요. 픽픽픽 종목 최근에 조금 쉬면서 말씀 안 드리기보단, 그죠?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반도체 이슈로 빠지는 거냐? 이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외국계 증권사 셀 리포트, 이게 매우 지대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어디가? CLSA, 모건스탠리. 근데 반대되는 데는 어디죠? 골드만삭스, 우리의 황금 양말. 여기는 서버 쪽 워낙 좋다. 그죠? 근데 반도체 이슈로 빠졌으면은 결국 지금 오늘 2차전지 그동안 버텼는데 왜 빠졌을까요? 이거 아마 제가 보기에 지금 바이오가 오늘 강했거든요. 바이오가. 결국 시장이 셀 코리아로 지금 약간 바뀌고 있는 모습입니다. 셀 코리아로. 근데 수급 자체로만 보면은 반도체만 때리는 것 같은데 그건 왜 그렇죠? 결국 반도체 비중이 시가총액 여전히 높습니다. 물론 2018년 대비 그때 30% 넘었던 삼성전자 하이닉스 비중이 영업이익단도 전체의, 그죠? 상장사의 영업이익단에서 30%를 넘었었어요. 워낙 빅사이클이라고 했었는데 단기 빅사이클이었고, 지금은 영업이익의 24, 5%를 반도체가 차지하기 때문에 이때 대비 떨어졌지만 시가총액은 이때보다, 그죠? 어떻습니까? 전체 우리나라 전체 시가총액이 이게 커졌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모수가 커졌기 때문에 그 이제 분자는 작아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반도체만 때리다 이렇게 생각하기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죠? 근데 아까 보면 환율, 결국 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인데 외국인이 셀 하면서 환율이 치솟아 올랐다, 즉 절하됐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뭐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타 신흥국은 환율 절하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그죠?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아주 진짜 브라질 같은 나라도 그렇게 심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매크로 이슈가 아니구나. 매크로 이슈가 또 뭐가 있죠? 자산 매입 축소, 결국 테이퍼링인데, 오늘 뭐 월가 아까 똑같은 얘기지만 월스트리트 저널인가요? 여기서 9월 고용지표가 나오면, 근데 9월 고용지표 언제 나오죠? 10월 초에 나오죠. 10월 초. 그러면 연준의 회의는 8월 24, 26일에 정확히 잭슨홀 미팅이 있고요. 여기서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백신 접종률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테이퍼링을 얘기하기는, 그죠? 파월 의장이 쉽지 않아요. 그럼 9월 FOMC 때 얘기할 거다, 이런 게 되게 관측되고 있는데, 그죠? 고용이 늘어나고 미국의 실업급여와 이런 것들이 중단되면 고용을 하려는 지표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거다. 근데 파월 의장뿐만 아니라 여전히 연준 위원들 일부 빼고는 아직도 테이퍼링에 대해서 너무 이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결국 9월 고용지표까지 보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0월 초에 나와서 이게 11월에 시행이 되고 그리고 내년 6월에 종료가 될 거다. 그래 너무 빠른 거 아니냐 하는 모습에 우리나라 원화가 오늘 또 혼자서 확 튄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 또 다른 아까 타시는 걸 보면 우리나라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테이퍼링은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금리 인상 이게 아니에요. 테이퍼링 하다가 경제가 안 좋아지면 금리 인상 안 하고 다시 테이퍼링 안 하고, 그죠? 유동성 풀어 했을 수도 있어요. 연준이 어떤 의견을 할지 몰라요. 근데 파월 의장이 또 연임이 안 된다 이런 불확실성도 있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세 가지 이슈만 바라볼 때도, 그죠? 매크로 이슈는 아니다. 분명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 그럼 반도체 이슈만도 아니고 매크로 이슈 같다고 얘기하면서 왜 매크로 이슈가 아니냐 이런 얘기하면, 뭔가가 그 공급망의 이슈, 즉 반도체 리드 타임이 지금 상당히 길어졌다고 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재고가 거의 없는 상황인데도 디램 가격이 저렇게 현물가가 막 떨어지고, 그죠? 지금 그거에 대해서 논란이 외국계 증권사에 의해서 약간 초토화가 됐지만, 결국에는 공급망 이슈가 코로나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런 걸로 인해서 최근에 신흥국들이 결국 제조 설비나 이런 것들은 다 신흥국에 있다 보니까 그런 공급망 이슈, 그죠? 이런 게 약간 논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결국에는 반도체라는 게 말씀드렸지만, 그죠? 메모리가 있고 비메모리가 있잖아요. 지금 이것만 얘기하는 거잖아요. 메모리에는 뭐 크게 보면 D램 있고 낸드 있고, 비메모리는 지금 다 아시겠지만 파운드리 이쪽인데, 이쪽은 뭐 여전히 좋다 이거죠. 뭐 그죠? 테슬라가 AI 데이도 발표했지만 지금 뭐 여러 가지 산업들이, 그죠? 이쪽으로 완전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메모리 쪽에서도 결국엔 서버 쪽은 뭐 아마존, 그죠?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뭐 페이스북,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이 서버 쪽을 줄이려고 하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를 너무 나쁘게 보면 안 된다 계속 얘기 드리고 있고요. CLS가 오늘 좀 의견을 약간 목표가는 내렸지만 의견을 단기 하락이 짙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거기에는 일단 공감합니다. 거기에 동의를 하고요. 지금 시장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 특히 2차전지가 저렇게 하락하면서 야, 이젠 다른 것도 하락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네 계좌만 빠진 거 아니에요. 다 빠졌을 겁니다. 다 빠졌다. 다 빠졌다. 근데 아까 기술적인 지표는 항상 후행적이기 때문에 맞다 틀리다 할 수 없지만, 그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 122평선 거의 다 온 것 같고, 코스피랑 코스닥 같은 경우에 가열 지표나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를 봤을 때 매크로 이슈가 아니면 올릴 만큼 다 왔다. 환율이 좀 복병이긴 한데 외국인 매도가 멈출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은. 근데 외국인이 오늘 수급을 봤을 땐 지난주에 급하게 팔 만큼은 다 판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테이퍼링 이슈인지 진짜 반도체 공급망 이슈인지 아니면 다른 이슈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시아 시장의 다른 시장을 보면은 미중에 대한 약간 지금 인터넷 업종 있잖아요. 빅테크 규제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아시아의 반도체를 좀 대만과 한국 이런 시장을 좀 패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정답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정답은 모르는데 추가 하락은 만약에 코스닥이 121선 그리고 코스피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종목을 뭐 사냐? 오늘같이 하이비전처럼 정말 실적이 나온 거, 실적 이제 오늘부로 다 발표했어요. 8월 17일. 그죠? 분기 끝나고 45일 지났잖아요. 7월 1일부터 45일 지났기 때문에 결국 실적이 깡패입니다. 실적이 깡패고요. 실적 주 사는 게 맞다 보고 있고, 계속 말씀드린 백신, 그리고 반도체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좀 제가 말씀드린 게 좀 지금 실패로 가고 있는데, 실패했다기보단 지금 공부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2분기도 실적 좋은 반도체들 많았거든요. 근데 주가가 어이없게 떨어지는 종목들, 이런 것들 사 모을 그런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좀 얘기가 길었는데요. 시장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에 말씀드렸고요. 반도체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삼성전자 여기서 사시지 마시고요. 중소 소부장에서 정말 엑기스 있는 종목을 잘 골라내려면 제 채널과 함께 공부하는 그런 주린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